네, 안녕하세요. miralluna입니다. 클랜전 할 시간이 왔는데요. 이번 만난 clan 이란 clan이고요. 이 연승 중이네요. 십일 렙. 저희는 십팔 렙 저번에 졌습니다. 아, 제가 보고 있는 건 이건데요. 이게 십이 홀인데 나머지 방타가 약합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약간 스팸? 스팸 전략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음, 중요한 건 요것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요것만 잡으면 되는데, 뭐 어딨나 보죠. 테슬라 어디 있을 겁니다. 테슬라 어디 네 개 있을 거고요. 테슬라 여기 안에 있네요. 쌍 잡으면 어딘지 몰라도 됩니다. 여기는 용이랑 baby dragon 그리고 풍선 들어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다시 가서 짜보죠. 아, 간단합니다. 킹 집어넣어서 얘 잡고요. 이쪽으로 우르르 놓을게요. 풍선 서른네 개니까 우르르 놓고 서른두 개만 <laughs> 놓고요. 라바 세 개, 라바 두 개 이렇게 놓고 요거 깨주고 남으면 이쪽 뒤로 아마 적어 놓을게요. 수성선, 분노, 분노. 요거 깨질 때 분노를 넣어서 여기 나오는 애들을 잡겠습니다. 그 라바 펍으로. 어느 정도 깨져야 돼, 라바가. 라바가 안 깨지면 안 되니까 여기다 라바를 넣어서 라바를 쫓아가게 하겠습니다. 뒤에 당연히 적어 넣어서 한번 쓰고요. 한 요 정도에서 쓰면 될 것 같네요. 오케이. 간단할 것 같습니다, 이거. 그럼 가볼까요? 오케이. 자, 그러면 한번 해보죠. 자, 쭉 다 넣고 하나, 둘, 셋 넣고, 자, 넣어서 얘 잡고요. 아, 여기 요를 같이 안 넣네요. 큰일 났다. 저 용 잡아야 되는데, 저.
<laughs> 자, 한 번 맞으면 쌓아 써서 다 잡겠습니다. <laughs> 혼나겠네 이거. 조합을 그 그냥 그 요즘에 그 저 이렇게 그 파밍 하거든요. 파밍하는 조합으로 가서 <laughs> 아, 사 번 가겠습니다. 요 후에. 그래서 마무리 할게요. 지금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 네, 요거 받으면 바로 저 마법 써서 갈게요. 네, 어, 요거, 요거 다시 한번 안 봐도 되겠죠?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비디오는 좀, 좀 질이 낮네요. 제가 생각해도. 아, 미랄 루나 있고요. 두 번째 공격 바로 이어서 가겠습니다. 아, 요거 잠깐 스탑했다가 바로 갈게요. 그래. 아, 드디어 받았네요. 아, 사 번. 저거 찜해놨거든요. 간다고? 킹, queen, 얘 잡고요.
잡고 나면 어, 이쪽에 하나, 이쪽에 미니언 하나 놓고요. 잠시만요. 이쪽도 미니언? 여기 아마 테슬라 있을 것 같아요, 기분에. 그래서 이쪽으로 쭉 집어넣죠, 뭐. 쭉 집어넣는데 여기까지 들어가면 되니까 들어갈 때 여기서 적어줄게요. 수성선을 이렇게 줘서 일로 가게 하는데 가다 보면 요 정도에서 깨질 거예요. 그때 여기다가 신속을 넣어서 그걸 잡겠습니다. 신속이 아니고 저 분노를 넣어서 같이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네, 같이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잡고 요렇게 해서 오십 이상, 그게 목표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가볼까요?
너무너무 이쁜 여인이 있었는데
자, 그러면
메두사였어요.
공격을 가보죠.
너무 아름다운 여인이었어요. 메두사. 여신, 여신.
먼저 하나, 에이씨, 여기도 똑같이 있겠네, 그럼. 에이씨.
아름다운 여신이 메두사라는
자, 거기도 있네요. 오케이. 그러면 거기 있으면 여기다 놓고 queen을 놓고요. 이쪽은 여기다 하나씩 넣어서 먼저 잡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포세이돈이에요. 남친이야, 포세이돈.
잡았죠? 자, 잡고, 자, 여기도 잡아주고요. 저거 먼저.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 쭉 놓고요. 쭉 놓고 놓고 놓고요. 자, 쭉쭉 들어가게 하고요. 자, 여기도 한번 주고, 나온 애들 또 한번 주고, 자, 여기 한번 한번 줘서 잡겠습니다. 오케이. 잡고요. 여기 있는 애 이렇게 해서 한번 또 잡고, 이쪽에 분노, 이쪽에
그 정도의 정무적인 판단을 했었어요.
자, 여기다 넣어서,
내가 정확하게 해줄 수 있어. 아니, 인정이 아니야. 그리스 로마의 신들의
자, 여기다 넣어서 칠십오 퍼센트. 아, 조금만 더 했으면 좋겠는데 조금 더가 어렵겠네요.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돼요.
아, 여기다가 아까 줬어야 되는데 그걸 못 줬네요, 지금.
그래가지고 머릿결이 되게 아름다워.
네.
그 머리털 한 올 한 올을 M으로 만든
네. 팔십, 한, 조금, 조금 더 될까요? 네.
미국은 메두사를 보면 다 돌이 돼버리고 그런 저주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팔십사 정도 되겠네요. 네. 팔십삼이네. 그 큰 거 깼는데도. 팔십삼 퍼센트입니다. 네. 어, 십일월이 이렇게 잡아주면 이제 십이월들이 내려와서 십일월 마지막 하나 어제 못한 거 요거 하나 제거해주면, 아, 저희 지금 정리 다 됐네요. 이, 이 미만은. 그쵸? 이쪽은 아직 공격을 많이 안 해와서, 네, 아직 모르겠는데,
그 제우스라고 신중의 신이 있어요.
아, 저는 위로 갈게요. 투별 전략으로. 네.
온 여자들 사이에 그렇게
구경할 주문도 없고 혼자 외로이 공격을 했습니다.
자식이 있어요.
요거 한번 보고 마지막으로 요번
맞고
십이월 두 번, 네, 여기 있는 거 알았습니다. 예. 이쪽도 아는 거 알았어요, 사실.
제가 페르세우스인데 근데 제우스 이, 이 신이 그냥 사랑만 하고 무심하게 나쁜 남자 바람쟁이.
예. 아,
바람쟁이. 엄마가 너무 매력적이니까 그 섬의 한 왕이 와가지고 그 엄마를 차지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자,
페르세우스가 성인이니까 눈에 가시가 같잖아. 죽이고 싶은 거야. 그래서 페르세우스한테 뭐라고 그러냐면, 야, 너 가서 메두사 목 잘라와. 그럼 내가 네 엄마 포기할게. 너도 안 괴롭힐게. 잘라와 이런 거야. 근데 메두사는 보면 돌이 되는데 어떻게 잘라? 죽으란 얘기야. 에? 이 상황에서 페르세우스가 어머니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해볼게요. 그래갖고 딱 여기 한 페르세우스가 잡으러 간 거야, 메두사를. 근데 메두사 몸은 돌이 되니까 안 보는 거지. 안 보고 어떻게 하냐면
아, 여기서 잘못 눌렀어요, 하나를. 여기다 놓아야 되는데 하나를 잘못 넣었습니다. 지금 움직이다가. 아, 마법 한 번을 잘못 썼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메두사의 목을 잘라.
네.
잘라서 저거 누구한테 가져가냐면
이것도 여기다 썼어야 되거든요, 지금. 네. 여기서 쓰는 게 아니고 여기다 썼어야 돼요.
매달고 다녔다.
네.
머리를, 메두사 머리를.
요렇게 끝납니다. 네. 아, 제가 왜 이렇게 짰는지 한번, 한번 보시면서 생각해 보시고요. 수임료 이런 것들 제가 저번에 한번 누가 무-, 물어봐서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네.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아, 방금 전에 그, 그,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 저 그, 약탈하는 조합으로 한번 가서 십이월 완파했고요. 이렇게 해서 끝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요번에 요런 식으로 저는 망, 예, 예, 요렇게 끝내겠습니다. 미랄 루나였고요. 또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